8월 20일 아침을 깨우는 말씀의 제목은 온전한 삶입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마태복음 11장 28절 말씀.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하는 당신의 삶을 분열시키는 것이 생길 때마다 당장 주님께 나와 안식을 주실 것을 구하십시오. 평안을 깨는 그 어떤 것도 허락하지 마십시오. 평안이 없는 상태에서 고통을 당하지 말고 그 평안을 깨는 대상과 대항해 싸우십시오. 주님, 제 안에 당신만을 의식하게 하소서. 이렇게 기도할 때 자아의식은 사라지고 주님께서 당신의 전부가 되실 것입니다. 자아의식이 계속되는 것을 허락하지 마십시오. 그 이유는 자아의식은 서서히 자기 연민을 발생시키며 자기 연민은 사탄에게 속한 것이기 때문입니다. 글쎄, 그들이 나를 오해한 것이지. 그들은 내게 사과해야 해. 그 점은 내가 분명하게 해야 할 것 같아. 모든 것들을 다 내려놓고 오직 주님께서 당신에게 그리스도의 의식을 주시기를 간구하십시오. 당신의 온전함이 완벽해질 때까지 주께서 당신을 붙드실 것입니다. 온전한 삶은 어린아이 같은 삶입니다. 내가 의식하고 있다는 것을 의식할 정도라면 나는 뭔가 잘못된 것입니다. 건강이 무엇인지를 아는 자들은 병든 자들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는 그 자신이 곧 하나님의 뜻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뜻을 의식하지 못합니다. 하나님의 뜻에서 조금이라도 벗어나게 되면 우리는 묻기 시작합니다. 무엇이 당신의 뜻입니까? 하나님의 자녀는 결코 하나님께서 기도에 응답하신다는 것을 의식하기 위해 기도하지 않습니다. 그는 하나님께서 언제나 기도에 응답하시는 것을 평안한 마음 가운데 확신하기 때문입니다. 만일 우리가 어떤 상식적인 방법으로 자아의식을 극복하려 한다면 우리는 오히려 놀라울 정도로 자아의식을 개발하게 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곧 그리스도 의식이 자아의식의 자리를 차지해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찾아오시는 곳마다 주님께서는 완성된 사역의 안식, 곧 더 이상 신경 쓸 것 없는 안식을 허락하십니다.
어린아이들이 부모를 신뢰하죠. 부모 안에서 절대적 안정을 취하기 때문입니다. 어린아이들은 부모의 자녀로서 그저 행복하게 살아갑니다. 아버지를 향한 깊은 신뢰를 가진 어린아이와 같은 삶은 더 이상 걱정할 것도 염려할 것도 없습니다. 절대적인 안정만 있을 뿐입니다. 어린아이의 특징은 의식하지 않고 신뢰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 단순한 원리를 잊은 채 계속하여 우리의 생각으로 의식하려 합니다. 결국 우리의 자의식은 자기 연민으로 이어질 수밖에 없다고 오스왈드 챔버스 목사님은 말합니다. 우리의 생각을 멈추고 주님께 두 손 두 팔 들며 항복하여 우리의 무거운 짐을 내려놓으라 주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결국 그리스도 의식이라는 것은 내가 의식하기도 전에 자연스럽게 내 마음과 초점이 주님께로부터 시작되고 주님께로만 향해 있는 것입니다. 오늘 이렇게 질문해 볼까요? 내 안에 계속하여 의식하고 있는 것이 무엇인가요? 의식하려고 하기에 더 해결되지 않는 문제가 혹시 있는 것은 아닐까요? 나는 어린아이처럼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주님을 깊이 신뢰하고 있는 것인지 스스로를 점검하며 주님과의 신뢰를 확인하는 오늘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반복되는 문제를 통해 우리에게 말씀하시지만 어쩌면 주님을 향한 신뢰보다 나의 옳음을 계속하여 신뢰하기에 위기의 터널을 완전히 지나지 못하였습니다. 계속해서 자의식에 대해 말씀하시는 주님의 음성을 들으며 주님을 향한 사랑과 신뢰로 우리의 모든 생각이 주님을 향하는 삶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함께 하시는 성령님을 의지하며 나의 생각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나의 생각은 주님께 항복하며 주님을 온전히 의지하며 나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